빨리빨리 덤벼. 나 시간 없다고.
죽으러 온 건가?
자, 장난은 끝이야.
가까이 오지 그래.
위상력 집중. 자, 자, 자,
<laughs>
끝내주겠어. 자, 날아가라. 자,
죽음을 맞이하게.
위상력 집중. 날아가라. 자. 제대로 해보자고.
심판을 내리러 내가 왔노라. 너희의 죄를 기억해라.
오늘의 메인 디시입니다.
죽어라.
좀 뜨거울 거야.
비켜라. 참수형이다.
집중. 섬광 속으로 사라져라.
목숨을 바쳐라.
너희 날 화나게 했어.
이것이 정의다. 심판자의 분노에 삼켜져라.
장난은 끝이야.
너희의 죄를 기억해라.
핫! 회피! 위상력 집중! 알겠어!
비켜라.
좀 뜨거울 거야. 내 모든 걸 터뜨리겠어!
화형이다. 내가 심판한다.
큰거 한 방!
자, 심판의 시간이다.
게임은 이제부터야. 자!
죽어라.
난 여기라고.
판결을 내리지.
큰거 한 방! 섬광 속으로 사라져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위상력 집중!
내가 심판한다.
크게 터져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목숨을 바쳐라.
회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놓치지 않을 거야.
비켜!
죽어라.
날아가라! 끝내주겠어! 놓치지 않을 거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간다! 별빛이 정격 폭발!
판결을 내리지.
큰 거 한 방!
내가 심판한다.
인상력 집중! 너를 힘으로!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날아가라! 크게! 터져라! 끝이야! 연발이다!
너희가 진정한 심판자였나?
이 일격은 섬광이다! 이게 내 플레이야.